안녕하세요, 정우입니다. 오늘은 색종이 접기 학을 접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백조예요. 오늘 빨간색이 나오게 X자로 접어줄게요. 딱 접기랑 그런 게 중요해. 딱 접는 거랑 찢어지지 않는 게 중요해요. 됐고 펴주세요. 이제 빨간색이 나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빨간색이 나오도록 접어주세요. 빨간색이 나오도록 접어줘야 됩니다. 빨간색이 나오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죠? 펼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접을 수 있나요? 이렇게 접고 나선 다 이렇게 선을 딱 종이를 손톱으로 해야지 더 잘 됩니다. 종이는 손톱으로 쭈악 쭈악. 네, 됐죠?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된 다음에는 이렇게도 이렇게 접어야 되고, 이렇게 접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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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이렇게 틈 모양을 하는 선은 이렇게 선이 이렇게 된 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됐죠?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뒤집어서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
됐죠? 이렇게 됐죠? 그리고 이렇게도 됐죠? 이제 이렇게 됐죠? 뒤집어서 돼. 뒤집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쪽까지 이렇게 접기는 힘듭니다. 찢어지지 않아야 돼요. 이건 찢어지면 망한 겁니다. 됐죠? 이렇게 단들단들 됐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는요, 이렇게 해봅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는 이거를 알림 설정이죠. 이거를 볼게요. 이걸 이렇게 잘 놔야, 이걸 이렇게 봐야죠. 이렇게 됐죠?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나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됐죠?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한 다음에는 이번엔 이거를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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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야지 이런 학이 변신하는데 학으로 되려면 좀 힘듭니다. 이런 학접기가 좀 어렵다고 했어요. 이 학은 우리나라 최고 동작학이에요.
우리나라 최고 동작이라고 거짓말 진짜입니다. 이거 진짜 우리나라 최고의 동작하기인데요. 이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저기 이렇게 더 진하게 저기 되면 네, 됐습니다. 이제 이건 수컷인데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걸 잘 보세요, 그림을. 이렇게 됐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또 날개를 만들어줬죠. 이렇게 봐봐요. 이게 끝났습니다. 아쉽지만 이게 끝이었습니다. 좋아요 꾹꾹꾹 작작 눌러주세요. 안녕.